아씨, 이거 몇 점이야 나. 삼 점이네. 플레이 플레이. 아이씨. 야, 그냥 게임에 집중해. 씨. 너 니네 치킨 거 치킨 계산하지 말고 이거 좀 계산하기 바빠. 씨. 게임에 집중해 이거. 이게 씨. 이거 또 치킨을 걸어놓으니까 이거 봐. <laughs> 이거 봐.
오.
성욱이가 치킨인데 저기 치킨은 돌아가지고
안 들어가는 게 들어가네. 골대가.
나 골대가 좀 낫긴 나은 것 같아. 나중에
형, 안쪽으로 좀 볼이 좁잖아. 우리 넓, 넓게 해야지. 하이로가 좋아. 다시 주고 주지 말고.
다 들어갔다 아까. 이제 안 들어간다. 삼 점. 어.
아, 굿.
저게 지금 치킨 준다니까. 이거 사람들 성공률이 쟤랑 의찬이랑 완전히 장난 아니라니까.
그러니까 성공이 왜 있어?
봐봐.
와! 어우, 주행이도.
뒤로 드리블 너무 뒤로 가.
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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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아이고.
투타 투타 투타. 까망 까망 까망.
나는 한 번도 안 쏴.
아, 삼 점 차.
아, 눈에 불이 났다.
오.
안 된다, 안 된다.
와. 한 개, 한 개, 한 개.
<laughs> 너 계산하지 말래. 자꾸 자꾸 왜 쫓아.
다시 해, 다시. 형, 형, 이쪽 누가 이쪽, 이쪽. 형, 비마 쏘세요, 비마 쏘세요, 비마 쏘.
오.
와, 우리 차근차근 할 수 있어.
오, 삼 점 차가 안 줄어들어.
플레 플레 플레. 플레 플레 플레. 까망 까망. 어, 이거 심판 보기 바빠. 아, 씨발 눈이 씨발 어? 정신없어. 하나 집중하면 이걸 못하고 카메라가 안 가고 있어.
다친데.
<laughs> 진정하래.
사 점 차다.
까망.
이런 거 안 하면 돼. 우리는 이런 거 안 하면 돼.
차, 차.
전혀 넓혀줘, 넓혀줘. 우리 겹치잖아 지금.
까망 까망.
터치요?
사 점 삼 초.
사 점 삼.
우리 자기 먼저 공격 봐야 돼요.
아이고.
두 개 들고.
야, 아직 삼 분 넘게 남았는데 왜 그래?
다시 네, 사 점.
돌판 줘도 돼, 나 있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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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, 플레이.
우리 속공 안 해도 돼요. 괜찮아, 괜찮아.
와.
아니, 왜? 속공 안 해도 되는데 왜 자꾸? 그러게. 수비 다 해놓고.
원샷, 원샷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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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눌러서, 눌러서.
아, 내 건데, 씨.
사 점 차에서 안 줄어든다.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고.
워킹, 워킹. 워킹, 워킹.
한 발, 한 발 더 걸어, 한 발 더 걸어. 한 발 더 걸었어, 한 발 더 걸었어. 개동 없이 개동 아니지, 나.
아니, 이게 왜 세 마리 가는 거야?
아이고, 한 발 더 걸었어. 한 발 더 걸었어야 돼.
생각이 많아서 한 개가 더 갔다니까 마지막에 쓰면 되는데. 아이고.
이거보다 이거 못 갔어. <laughs> 카메라, 카메라 하나 못 치고 못 가. <laughs> 아씨, 이거 보고 못 갔어. 이 심판보다 못 갔어.
내가 할게.
그래, 그래. 심판, 아, 잘 안 가. 아, 이거 한 명 더 왔다 그래도.
아, 삼 점?
이 점, 이 점, 이 점이야.
이 점이에요?
어. 쎄, 쎄, 쎄. 끝난 거야? 몇, 몇 대 몇이야?
칠십오 대 육십칠.
아, 진짜.
이겼어?
비겼어, 비겼어.
형 마지막에 반칙 아니야?
비겨 딱 팔,
나
아,
아니, 팔 점 차, 팔 점 차로 끝났어.
밀었는데?
이겼어?
<laughs> 어,
아,
성공했어, 성공했어.
비겼어.
아.
태아 덕분에, 태아 덕분에 이겼다.
야, 비기면 다 영 점씩, 다 동그라미 하나씩 줄게.
오늘, 오늘 좀 점수가 과학, 과하게 많이 주시네요.
어?
형님 오늘 점수 좀 후한데 오늘 <laughs> 점심 후에.
우리가? 나중에 후회하지.
그러니까 너 엄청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 한 번에 후하게 줘서. 원투에서 가야 되는데 하나 더 갔어.
아, 초반에 벌어지면 안 나와. <laughs> 못 따라잡는다고.
그러니까 남이 봤을 때 부자연스러운 동작들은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원투에 한 발을 더 갔어, 두 발. 마지막에.
아니야, 원투에서 한 발 더 갔어.
어, 이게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.
나 올라갈 때도 한 발 더 줬어.
네가 한 발 더 가는 순간 바닥 뒤로 빠지더라고요.
동점, 동점 가서 일 점씩 줬대. 여기야. 네.
자, 상윤이 형이 숙제. 자, 상윤이 형 오늘 같은 날이면 점수도 못해, 상윤이 형.
나도 먹어야지.
<laughs> 애들 없을 때 많이 따라야 돼요.
아, 상윤이 형이랑 나랑 이게 땜빵인 경우가 많아서.
<laughs> 애들 없을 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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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
기회가 있을 때.
무승부는, 무승부는 없는 걸로 하자. 어. 걔 듣다가 또 영 점 오 점 차이니까 그냥.
그렇게 가면 자기 정신이 아니야.
아, 은찬이나 성훈이 얘네가 치킨 타들 중에 엄청 잘하는 거야. 슛, 슛률이 좋네, 슛률이. 은찬이 새끼 삼십 초 다 들어가더라니까.
야, 은찬이한테 닭을 좀 갖다가 먹여.
치킨 준다 그래. 치킨, 아니 대회 나갈 때, 아니, 아, 대회 나갈 때
같이 갔는데 무슨 닭을.
그러니까 같이 사는데 다 같이 나가니까 미안하더라고.
치킨 사준다 그랬는데 얘네.
그래서 따고 주려고 했더니 어우 씨, 너무 비싼 거야. 어.
상훈아,
파이팅을 끌어올리는 거.
수비 쓰라고 연습해야 돼.
아니야, 얘네가 유독 치킨 따니까 슛 정확도가 너무
까야 될 것 같아.
그래, 자신감 있게 쏴.
좋더라고.
너무 뻑뻑한데.
야, 빡빡하잖아.
아, 너도 그렇고 은찬이가 이게.
그리고 키 큰 내가 있는데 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운동하는 거 눈치 보여서 뭐 하나
그러니까
저 형 봐. 나 패스하겠다고 이렇게 맨날 항상 이렇게.
들고 들어가야 <laughs> 이게 그런 거 아니야?
너무 뻑뻑해. 아니야, 나 중간중간까지 몇 번 안 했는데 동성이들이 얘기했어.